자, 이십칠 페이지 이것도 안 풀었더라고요. 간단하게 설명만 포인트만 짚을게요. 여기 지엑스가 자, 뭐 지금 에프엑스는 지금 최고차항에서 일이고 삼에서 극대값 팔을 갖는다. 뭐 이렇게 생긴 거죠. 삼 콤마 팔 뭐 이런 식으로 생긴 건데, 이 지엑스를 해석을 잘 해야 되는데 요거는 중요하니까 잘 배워보세요. 뭔가 t가 결정이 되면 이런 뜻입니다. t가 결정이 되면 t보다 오른쪽은 그냥 그래프 그대로, 알았지? 그대로 그대로. 그리고 t보다 왼쪽을 어떻게 그리냐면 여기 써있죠. 에프티라는 가로선으로 종이접기 해라. t보다 왼쪽은 왼쪽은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제 설명을 하려고 여기다 놔뒀는데, 예를 들면 여기가 지금 t, 에프티잖아요. 좀 확대해 줄까? 여기가 t, 에프티면은 t 오른쪽은 그냥 그래프 놔두라니까 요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되고, 지금 얘 그리는 거야. 그리고 그 왼쪽은 어떻게 하냐면 요 y는 에프티 있지, 요거 요선, 요거 선으로 어, 종이접기 하래. 대칭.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그죠? 어, 그래서 요런 이런 그러니까 만약에 t가 여기라면 여긴지 어딘지 모르죠, 아직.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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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잖아. 근데 그게 나타나면 나타나면 오른쪽 그대로 왼쪽은 이렇게 해서 이 선으로 종이접기 해라 이런 뜻이라고. 이 뜻이, 이 뜻 자체가. 둘이 더하면 이에프티잖아. 나누기 하면 에프티라서 이거를 y는 에프티에 대해서 선대칭이라고 불러. 선대칭. 종이접기. 배워가야 됩니다. 이런 거. 어. 근데 문제는 그러면 어디서 접냐 뭐 이런 거죠. 그죠? 어, 여기서 접는데 이걸로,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 있고 이거 기준선 있지, 기준선. 기준선으로 종이를 접게 할 거냐 뭐 이런 건데, 딱 여기 t가 결정이 되면 오른쪽 그대로, 그 말이야. 오른쪽 그대로. 왼쪽은 이걸로 종이 접어라 이런 뜻이라고. 그래서 지엑스를 만들어 봐라 이런 얘기야. 어, 그래서 그냥 선생님이 그냥 설명을 하려고 대략 그려놨는데, 이제 이렇게 그냥 생겼다 하자. 여기가 삼 콤마 팔이라고 하고, 그러면 만약에 t가 여기 있다. 음, 그럼 여기 있으면은 이거는 그냥 그대로죠. 오른쪽 그대로고, 이렇게 선으로 종이 접기 하니까 이렇게 올라간 거야, 이게 지금. 그러니까 t가 여기 있을 때라고 한다면 요렇게 요렇게 생기고 x축이 여기 있다 하자, 이렇게.
그러면은 뭐야? 교점이 두 개죠. 실근이 두 개. 그런 이제 실근의 개수가 점점 점점 가다가 바뀔 수 있다는 거지. 어떻게 바뀌죠? T가 점점 이동을 하면서 예를 들면 여기 갔다 했다. 그럼 이제 그래프가 오른쪽 그대로 나머지 접어 올려. 그럼 이렇게 되겠지. 그럼 교점 하나잖아. 그러니까 두 이런데 지금 선생님 요 포인트보다 아래쪽에서 이렇게 t가 결정이 되면 이쪽에서 하나 만나고 여기서 여기서 하나 만나니까 두 개라는 건데, 그 t가 더더더 이동하다가 여기가 딱 되면은 교점이 하나죠. 그러니까 두 개로 가다가 하나 되지. 그지? 그러다가 여기보다 좀 더 이렇게 되면은 얘가 오른쪽 그대로 이걸로 종이 접기 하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지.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제 교점이 안 나올 거야. 그러니까 불연속점 일단 하나 나오게 되죠. 무조건 하나 나오게 되는데, 선생님 왜 이렇게 그려놨냐면 이걸 또 이런 식으로 만약에 그리게 되잖아. 그러면 이제 t를 잡, 잡아서 오른쪽 하고 왼쪽을 뒤집으면, 잡아. 예를 들면 여기가 t라고 하자. 그럼 이제 이렇게 되고 이걸로 이걸로 종이 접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되겠지. 맞지? 근데 그래프가 그럼 이제 계속 요건 빵개 나오는 거죠. 그죠? 뭐 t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하고 뭐 이걸로 종이 접으면 어, 요 새끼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 그지? 내려온 포인트가 중요하죠. 그지? 어, 내려오는 포인트가 중요해. 그러면 요걸로 종이 접으면 이 새끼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이렇게 내려오잖아. 그러다가 여기랑 만날 수도 있고 더 뚫고 내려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림이 만약에 요러, 요렇게 됐다 하죠. 요런 식으로. 그래서 요렇게 돼서 여기가 튀면은 접으면 이렇게 내려가잖아. 그죠? 그럼 또 이렇게 만나지. 그래서 교점의 개수가 변화가 심해. 근데 얘는 그런 게 실근의 개수가 불연속인 게 딱 두 개만 있어야 된대. 선생님 그림 찾아놨어. 그래서 보면은 <clears throat> 어떤 상황이냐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가서 요걸로 딱 접었을 때 여기는 그대로 나오고 왼쪽을 접었을 때 딱 여기서 이렇게 딱 x축에 접할 때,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얘기했던 여기 소위 말하면 지엑스는 영과의 교점의 개수 에이치티가 문제 조건에 얘기하는 불연속점이 딱 두 개만 나와요. 어려운 사람은 이렇게 외워야지. 이해된 사람은 직접 더 생각해보고 부족하면 설명, 더 질문 좀 더 하시고. 그래서 결론 얘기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예쁘게 돼야 되고, 여기를 종이, 이걸로 종이 접었을 때 예쁘게 딱 여기 닿아야 되니까 여기 삼 콤마 팔이랬잖아, 극대가. 그러니까 접어서 영에 올리려면 중간이 사인 거야.
그래서 여기는 삼, 팔이고 여기는 모르니까 알파, 사라고 놓으면은 프라임의 최고차항 계수는 삼일 거고 미분해서 영이 되는 게 삼과 알파니까 이렇게 잡은 거야, 이렇게. 음. 그리고 지금 여기 극대 극소의 차이가 얼마야? 팔하고 사 빼니까 극대 극소, 극대에서 극소를 빼니까 사 나오죠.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어, 극대와 극소의 차이가 이렇게 우리 적분 배웠으니까 이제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어. 이거 에프 팔, 어? 어, F 알파. 선생님 절대값 안 했나 보다. 음, 절대값 상관없잖아. 그지? 어. 알아서 팔에서 사 뺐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적분해서 F 알파 넣고 절대값 그랬지? 어. 그래서 F 알파는 지금 사고 에프 삼은 팔인데 사 빼기 팔의 절대값 하니까 사 나오는 거죠. 거꾸로 빼는데 어쨌든 차니까 극대에서 극소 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그게 뭐랑 같다? 프라임에서 삼겹살 공식이랑 같다. 그죠? 이거 미분이잖아요, 미분. 이게 삼이고 여기 알파. 그럼 이거 그냥 이렇게 삼겹살 공식을 쓰면 그게 극대극소의 차이 사랑 같다라고 해서 알파가 나와. 자, 그럼 알파가 오죠? 자, 그럼 다 했어. 이제 여기는 얼마일까? y는 팔이겠지. 그럼 팔에서 접했지. 삼에서 접하고, 여기 보면은 여기가 오니까 삼이면 이 대 일이잖아. 한 칸 가니까 여긴 육이야. 그래서 다시 보면 이렇게 해서 이 y는 팔이고 y는 팔을 삼하고 육에서 만났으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접하고 실근 y는 팔이랑 만났으니까 이렇게 놓은 거야. 에프 팔 대입하면 되겠죠. 조금 선생님이 그냥 단순화한 거야. 단순화한 거야. 어, 그래서 너무 어려운 사람은 그냥 이런 모양이다라고 좀 기억을 해주시고 요거 해석하는 것만 좀 더 공부를 해보시고, 이런 건 수능 보면 필요하니까. 알겠는 사람은 자기가 하는데 잘 안 되면 질문하시면 되겠어요.